까지 두 분이 들려드릴 첫 곡, 이탈리아 민요의 대표작 푸니쿨리 푸니쿨라. 자, 여러분 두 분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문 열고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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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 열고 있어.
두
두
살.
그대가 말을 하진 않아도 난 벌써 알고 있어요. 그 눈빛, 그 몸짓이 나에게 무엇을 말해주는지. 사랑하고 있다는 것을 난 이미 알고 있었죠. 좋아하고 있다는 것을 난 벌써 알고 있었죠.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에 새긴 듯이 나에게 진심된 사랑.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정말 고마운 사랑, 정말 따뜻한 사랑, 끊임없이 내게 사랑으로 이만큼 세워준 사랑,
정말 고맙습니다. 정말 사랑합니다. 밤하늘의 달빛같이 나에게 빛이 된 사람, 나에게 빛이 된 사람. 네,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가수 손태진입니다. 네, 오늘 함께하고 있는 제6회 With Us 콘서트. 이런 아주 뜻깊은 자리에 저 또한 함께 이렇게 축하하는 마음으로 할 수 있어서 너무나도 큰 영광이고, 초대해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런 의미 있는 콘서트가 이제 6회째인데, 이 정도의 분위기라면 저는 벌써 이미 앞으로 10주년, 20주년 더 많은 사랑을 받고 더 많은 이런 응원을 받을 수 있는, 그리고 함께 음악, 이렇게 예술로 그 어떤 장애도 뛰어넘는, 그리고 이겨낼 수 있는 그런 멋진 자리인 만큼 저 또한 되게 이 무대에 서 있는 게 되게 벅찹니다. 오늘 저도 몇 개의 곡들 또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앞서서 후니쿨리 후니쿨라 도훈군과 함께 하면서 사실 대기실에서 정말 잘했거든요. 근데 뭔가 여러분들의 반응이 좀 너무 세서 그런지 놀래서 그런지 약간 좀 주춤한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와, 저렇게 끝까지, 그리고 저런 까랑까랑한 소리는 저도 어렸을 때 한 노래 했다고 얘기는 들었지만 저 정도는 아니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너무 좋으셨죠? 네. 옆에서 아무리 제가 지휘를 해도 오히려 먼저 리드를 하면서, 저를 리드를 해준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는데, 그런 마음에 저도 참 좋은 사람 여러분들에게 좀 축복을 나누고자 한번 첫 번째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다음 곡은 제가 작년에 이제 앨범을 냈는데요. 그 triple 타이틀 중에서 좀 그냥 따뜻하고 되게 로맨틱한 꽃이라는 곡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여러분들께 불러드리고 싶은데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의 박수의 호응으로 같이 하는 그런 노래 됐으면 좋겠으니까 같이 호응하면서 박수 맞춰서 쳐주실 거죠?
아, 그리고 지금 되게 공연장 특성상 되게 좀 어둡게 이렇게 내려왔는데 그만큼 지금 들고 계시는 후레쉬들이 너무 예뻐 보여요. 아, 제가 나중에 중간 간주 때 여러분들께서 한 몸, 한 뜻으로 같이 이렇게 흔드는 그런 장면을 좀 연출하고 싶은데 핸드폰 후레쉬 다 같이 함께 해주실 거죠? 지금 하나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께 꽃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네가 꽃이라면 너는 장미꽃이지. 아니 장미꽃보다 네가 1000배는 예뻐. 세상은 샴푸처럼 거품이 너무 많아. 그런 거품 속에도 너는 순수한 여자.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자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지나간 세월까지 보상해준 여자. 날 사랑해주고 날 믿어주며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자, 자, 들고 이쪽부터. 너무 좋습니다. 잠시 또 보고 있어요. 자, 이제 2배속 갈게요. 난리가 나고 있습니다. 나를 진정 아끼는 이런 여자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붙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다시 세워준 여자, 나를 진정한 이런 여자 없어요. 내가 힘이 들 때나 삶의 늪에 빠질 때 날 잡아주고 날 바로 세워준 쓰러진 내 맘까지 날 세워준 여자, 어느 날 그런 일이야. 세상 끝이 모를 때 대신할 수 있다면 너를 위해 죽겠다. 너를 위해 죽겠다. 아, 감사합니다. 이 정도의 호응은 제 개인 콘서트에도 나올까 말까 하는 이런 단합력이 이렇게 나오다니. 솔직히 이렇게 흔드는 거 생각보다 팔이 많이 힘들긴 한데 끝까지 흔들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예. 그리고 막 두 배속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해달라고 했는데 참 신기한 게 한 반반 섞이면서 양갈래로 이렇게 됐던 게 오히려 더 아름답게 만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참 음악과 가사라는 게 신기한 게 이게 사람을 그냥 귀로만 듣고 있을 뿐인데 그게 사람의 마음을 치유해주고 힐링해주고 위로해줄 수 있는 그런 큰 힘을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저 또한 가수로서 저의 노래를 통해서 힘들 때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희망, 한 줄기의 희망이 되고자 열심히 노래하고 있는데요. 다음 노래도 그런 가장 힘든 순간 때 그래도 우리 모두 잘 이겨내보자 하면서 따뜻하게 전하는 그런 곡입니다. 제 또 최근에 나온 첫 정규 앨범, 제가 작년에 첫 정규 앨범이 나왔거든요. 물론 제가 팬텀싱어를 통해서 처음 저의 목소리를 또 알리고 또 더더욱 한 번 더 도전하고자 불타는 트롯맨이라는 프로그램에 나왔는데요. 어느덧 불타는 트롯맨도 끝난 지 2년이 넘었더라고요. 예. 그러면서 정말 잘 준비한 정규 앨범, 특히 우리 손샤인 너무 많이 사랑해 주시고 계시고, 근데 우리는 우리끼리 늘 얘기하는 게 있어요. 우리 손샤인끼리 알아봤자 뭐합니까? 우리 모두가 알아야지. 그래서 여러분에게 저의 또 곡을 소개해드리고 조금 힘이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준비한 곡이 있습니다. 다 잘 될 거예요 라는 노래인데요. 또 여러분들도 늘 행복하시고 꽃길만 걸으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한번 마음을 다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하루가 고단했나요? 걷는 뒷모습이 한데 보이네요. 잠시만 쉬어갈까요? 저녁 하늘 보니 보기 좋은 눈물이 두드려줄게요. 지친 어깨를 잠시 내려놔요. 다 잊어요. 고마운 사랑, 참 좋은 사랑, 잠시 내 뒤에 숨어요. 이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다 잘 될 거예요. 세상이 참 맘같지 않죠. 누군가 미워지고 혼자 남은 것 같고, 우리 잠시만 쉬어갈까요? 둘이 함께라면 두드려줄게요. 지친 어깨를 잠시 내려놔요. 다 버려요. 고마운 사랑, 참 좋은 사랑, 제 뒤에 숨어요. 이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다 잘 될 거예요. 지난 시간 속 어딘가에 버려둔 꿈들, 그 꿈을 다시 찾아주고 싶은 마음, 그때 그 미소로 그 꿈을 품어서 다시 한번 날아오를 수 있게 태어나 절대 독한 마음은 그래도 다시 품지 말아요. 이젠 내려놔요. 다 버려요. 두들겨줄게요. 꼭 안아줄게요. 조금 천천히 걸어요. 이 시간들이 지나고 나면 다 잘 될 거예요. 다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잘 될 거예요. 걱정 말아요. 다 잘 될 거예요. 역시 분위기가 다릅니다. 보통 같으면 마지막 곡이라고 미리 얘기를 할 텐데 오늘은 한번 얘기를 안 해보았는데, 그리고 또 제가 느끼기에는 약간 앵콜 같았는데 그냥 <laughs> 물론 또 멋진 무대들 남겨져 있지만 그냥 이렇게 또 가기는 너무 아쉬울 것 같아서 또 한 곡 더 불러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마지막 곡도 좀 따뜻한 곡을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패티김 선생님의 그대 내 친구여라는 노래인데요. 저 또한 늘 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가슴이 벅차오르게 되는 것도 제가 이 자리에 올라오기까지 그리고 이 자리에 있기까지 또 앞으로 함께 더 힘을 낼 수 있는 이유는 내 주변에 있는 가장 소중한 사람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그 또한 저도 늘 우리 선샤인 분들에게도 늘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멀리서도 이렇게 늘 응원해주는 많은 분들도 계시고 저의 음악을 그래도 들어주시는 분들 덕분에 저는 가수로서 무대에 설 수 있는 그런 힘을 얻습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이 사람, 이 연인, 이 사랑하는 사람, 누군가 나의 가장 소중한 사람들 떠오르실 것 같은데 그분들을 생각하면서 그분들에게 감사함을 느끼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마지막 곡 그대 내 친구여 불러드리고 저는 이만 물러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수 손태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둠 속에서 혼자 울고 있을 때 나의 손을 꼭 잡아준 사람, 비바람 불어도 내 곁에 있어준 사람, 그건 바로 당신이었소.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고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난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람, 그대는 내 친구여.
내 삶이 때론 노래가 되고 때론 서글픈 사랑이 되고 황금빛 노을 붉은 파도 위를 달리는 바람이 되고 싶소. 내 친구여, 내 사랑아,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를 내 친구여. 내 친구여, 내 친구여, 내 사랑아, 그대 내 사랑아, 나 죽어도 그대 잊지 않으리. 평생을 사랑해도 아직도 그리운 사랑 그대를 내 친구여. 그대 내 친구여. 친구여.